자, 능률 김성곤 칠과 두 번째, 두 번째, 이십팔 번. Not only 나오면, 아, 이거는 별표를, 어, 태양을 그리세요, 태양. <laughs> 별이 아니라 태양 갑니다. 그냥 시험에 그냥 안 나오면 그냥, 안 나오면, 자, 자, not only 나오면 도치 갑니다. Not only 도치, 의문문 도치, 도치, 도치. 자, 부정, 부사, 부정, 부사구, 부정, 부사절 나오면 뭐라고? 어, 여기를 도치하는 거야. 의문문 형식으로. 비동사가 나오던가 조동사가 나오던가 do, does, did가 나와야 됩니다. 부사절을 도치하는 게 아니고 뒤에를 도치하는 거야. 주어 동사를. 의문문으로. 두 번째가 아까 not until이었죠? Not until은 얘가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주어 동사가 나올 수 있어요. 접속사도 되고 전치사 되니까. 여기를 도치해야 돼. 또 아무 생각 없이 여기 도치합니다. 아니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의문문 도치. 마지막 세 번째. 원래 이게 한 오백 개 됩니다. 세 개만 알려줍니다. 음. Not only 뒤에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죠. 근데 여기에 이렇게 동사를, 동사. 동사일 뿐만 아니라 이런 뜻이 될 때. 너뿐만 아니라 나도. 이거는 도치가 안 돼. 근데 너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미워한다. 이렇게 동사일 뿐만 아니라 라고 되는데 not only가 문두로 나오면 의문문으로 바꿔야 됩니다. 여기를 여기를 의문문으로 바꿔야 돼. 여기를 아 여기를 의문문으로 바꿔야 돼. 여기 여기 의문문. 음. 그리고 쭉 가고 but also가 나오겠죠. 여기는 그냥 쓰는 거야. 그냥 여기가 의문문, 여기가 어디가, 여기가 나는 너를 좋아할 뿐만 아니라 싫어한다. 시작. Not only 나는 너를 좋아할 뿐만 아니라 싫어한다.
Like
에이, 도치. Do I like. 어. 이거 메타인지가 있어야 됩니다. Like you, 그 다음에 but also hate you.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써도 되고 어떻게 써도 되는 거야? I not only like 이건. 응. 얘는 도치하는 게 아니죠. 문두로 안 나왔으니까. 응. 이렇게 하고 똑같이 쓰면 되고 똑같이. 그러니까 이렇게 쓰던가 이렇게 쓰던가. 얘도 봐봐. 한지는 얘가 주어고 동사고 한지 옷이 주어고 얘가 보어입니다. 이렇게. 한지 옷은 is practical. 실용적이다 이런 뜻이야. 한지 옷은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이겁니다. 원래 문장은 뭐였어? 원래 문장? 원래 문장 어떻게 써도 되는 거야? 한지 not only is collecting이죠. is clothing. clo, 뭐야 이거? 한지 clothing이구나. 한지 clothing not only is practical. 한지 의류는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원래 이거였는데 얘를 어디로 뺐다? 앞으로 빼니까 의문문, 비동사니까 문두로 나와서 not only is 한지 cloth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꼭 외워야 돼. 실용적이라는 뜻이고 의류라는 뜻입니다. 한지 의류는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but 그것은 또한 어떻다? 만들고 있답니다. 뭐를? 파도들을 만들고 있다? 어디에서? domestic, 국내의, 가정의라는 다의어. 시험에 나오겠죠? 다의어. domestic 뭐라고요? 어. 가정의라는 뜻이고 가정을 큰 범위로 보는 거야. 그러면 국내의라는 뜻이죠. 여기는 왜 무조건 국내의라는 뜻일까요? 뭐 때문이다? And 때문입니다. International 뭐야? 국제적인이죠. 그럼 그거와 격이 맞아야 돼, and는. 그러니까 가정의 또는 아, 가정적이고 국제적인 말이 안 됩니다. 국내적이고 국외적인. 이해됐죠? And 때문에 뭐다? 국내의란 뜻이다. 왜? 격이 맞아야 되니까. 어디에서? 국내의 그리고 국제적인 패션쇼들에서 파도를 만들고 있답니다. 이게 뭐야? 새로운 물결이 되고 있다 이런 겁니다. 물결이 되고 있다. 제삼의 물결 이러는 거죠. 한지 의류는 실용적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흐름을 만들고 있다. 국내 그리고 국제적인 패션쇼에서. 이랬죠? 음. 각광을 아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때 이 only 이거 도치 주의하시고 only 대신에 뭐 써야 된다 그랬어? Not just.
Not merely. Not simply. Not only만 되는 게 아니야. 그다음에 but 대신에 콤마를 써도 된다 그랬죠. 얘 없애도 돼. 그 다음에 also 대신에 as well을 써도 됩니다. 또한 또한 두 개 중에 하나 쓰는 거야. 많이 얘기했죠. 어, 외우세요. It seems that 한지 의류는 here to stay. 머무를 것처럼 보이다는 뜻입니다. 여기 it은 가주어입니다. 한지 의류는 here to stay. 음. 직역하면 여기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 머무르기 위해 이런 뜻입니다. 아니면 be to 용법. 여기에 머무를 것처럼 보인다 이겁니다. be to 용법. 두 개죠. 뭐 어떻게 됐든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외워 이거는. last의 의미입니다. last. 지속될 것처럼 보인다. 근데 will last의 느낌이에요. will last. 약간 last의 의미가 살짝 있어요. 여기까지. 이거 will last의 의미입니다. 음. 지속될 것처럼 그냥 숙어로 외워. 그냥 here to stay 지속되는. here to stay 지속될. 아니 지속될. 지속될. 알았죠? 지속될 것처럼 보인다. 어. 단문으로 바꾸셔. 시작. 한지 그 다음에 어. clothing 그 다음 뭐야? seems 그 다음에 to be here to stay. 어. 이거는 단문, 복문, 단문, 복문 까먹으면 안 돼. 음. One of 복수명사. 뭐뭐들 중 하나는 한지의 가장 새로운 사용들 중 하나는 S. 근데 얘는 단수. 왜? 얘가 주어니까. 가장 새로운 사용들 중 하나는 처리, 다룸, 이다. 뭐를 위한? 귀들을 위한 처리이다. 음, 귀와 관련된 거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자, 귀와 관련된 한지 customers들은 고객들은 can now 지금 뭐 할 수 있다? 살 수 있답니다. 뭐를? 어, 귀와 관련된 거 나왔네. 어떤 거? 스피커들 살 수 있다. 어떤 스피커? 사용하는 스피커. 스피커들이기 때문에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사용하는 스피커. 뭐를? 진동판입니다. 진동판들을 사용하는. 그리고 바깥쪽 패널도 판이란 뜻이야 또. 바깥쪽 판, 외판. 외판을 사용하고 진동판을 사용하는. 뭐로 만들어진? 한지로 만들어진 진동판, 한지로 만들어진 외판을 사용하는 스피커들을 지금 살 수 있다. 당연히 into 안 되고.
한지를 만드는 거야, 그럼. 그리고 from 되고 out of 되고 당연히 making 안 되고 만들어진 거니까. 응. 이해됐죠? 스피커에는 진동판이 있어요. 스피커를 분해해 보면 안에 소리를 막 울려서 그게 한지로 됐다는 거야. 그리고 바깥쪽 외판도 한지로 돼 있고. 특이하죠? 이것도 별표. 분사구문. 비교하면서 되면서 소리가 되면서, 그렇지. 그래서 비교되면서 비교해서 이겁니다. 이것도 compare A to B. A를 B와 비교하다. A는 비교된다 B와. 뭐와 비교되면서 와, 와, 와 비교되면서 될 때. Regular speaker, 보통의 스피커들과 비교될 때 이런 뜻입니다. 그 소리는 어떤 소리는? 오는 소리. 소리는 단수 S. 뭐로부터 오는 소리? 한지로부터, 한지 스피커들로부터 오는 소리는 단수 is. 또 are 쓰면 안 돼. are 쓰면 소리는 더 강하고 더 날카롭다. sharp하다. 이겁니다. 이해됐죠? 음. 한지로부터 오는 소리, 소리가 날카롭다. 더 크고. 분사, 부사절로 바꾸시오. 시작. As 주어 단수 복수, 소리는 소리가 비교되는 거니까 현재 과거 is compared. 이겁니다. As it is compared. 접주동 compared. 음. Comparing 쓰면 안 돼요. Comparing 쓰면 안 됩니다. 비교되는 거니까. 음. 그 종이의 thickness가 두꺼움. 종이의 두꺼움과 능력은 이겁니다. 이게 주어입니다. 종이의 두꺼움과 종이의 능력은 뭐 할 능력? Absorb, 흡수하는 능력. 뭐를? 소리를 흡수하는 종이의 두꺼움과 그 종이의 능력은 주어가 두 개니까 help에다 s 붙이면 안 됩니다. 돕는다. 주어 동사 수일치가 영어의 가장 기본. 오형식 뭐가 뭐 하도록? 스피커들이 pick up하도록 뭐 하도록? 들어 올리도록, 획득하도록. 뭐를? 가장 작은 진동들까지 들어 올리도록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소리가 아주 미세한 것까지 다 잡아낸다는 겁니다. 한지가. 자, help는 목적어 나오고 to 동사를 나와야 되고 to를 안 써도 되죠. 그래서 To를 써도 틀린 게 아닙니다. 그러나 picking up 안 돼. Picking은 안 된다. 어. 자, 음. 그러니까 아주 작은 진동까지 다 느낀다는 거야. 좋다는 거죠. 게다가 in addition 뭐야? In addition, what's more, moreover, besides, likewise, furthermore까지. Furthermore. 응. 다 적어야 돼. In addition, what's more, moreover, likewise, furthermore. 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 마찬가지. 게다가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많이 해가지고. 게다가 그 사실은 어떤 사실? 뒤에 완전한 문장이면 동격입니다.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사실. 무슨 사- 어떤 사실? 소리가 바뀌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 Over time. 시간이 흘러도. 뭐 때문에? 그 강함 때문에. 뭐의 강함 때문에? 한지의 강함 때문에 시간이 흘러도 바뀌지 않을 거라는 사실은, 그러면 얘는 뭐다? 동격. 뭐로 바꾸면 안 된다? Which로 바꾸면 안 된다. 응. Which는 불완전 문장. That은 동격은 완전 문장. 이해됐죠? 응. 주어가 팩트야. 동사가 여기 있어. 엄청 멀죠? 그래도 그러니까 S가 나오겠죠. 이건 진짜 나옵니다. 응. 그 사실은 만든다. 자, 오형식. 이 스피커들을 좋은 purchase, 구매품으로 만든다. 이겁니다. 오형식. 좋은 구매품으로 만든다. 자, 요것도 별표. 음. 요 that이 뭐라고요? 동격. 동격의 that. 자, 관계대명사는 완전, 불완전? 불완전. 동격은 완전. 오케이. 자, because of 뭐로 바꿀 수 있다? owing to, due to. 삼십오 번. 진지한 음악 애호가들은, lover들은 정말로 be able to 할 수 있다. 감상할 수 있다. Appreciate는 진짜 맨날 나오죠. 정말로 be able to appreciate. 감상할 수 있다. 뭐를? 좋은 소리를, 좋은 소리 품질을. 뭐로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Quantity로 쓰면 안 됩니다. 뭐의 품질? 이 스피커들의 좋은 소리의 품질을 음악 애호가들이 감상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하나 안에서, 하나 안에서, 뭐 안에서? 그것의 가장 혁신적인 사용들 중 하나 안에서 S. Yet은 또 뭐야? 아직, 아직은 아닙니다라는 뜻이야. 아직은 아니지만 이런 뜻이야. 아직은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 이런 뜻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우리나라 말로 바꿀 수 없습니다. 아직.
이런 똑같은 말이 없어. 그리고 지금 하나 안에서 그것의 가장 혁신적인 사용들. 근데 아직은 사용하지 않지만 이런 뜻이야. 그 안에서 한지는 지금 사용하고 있다, 안 사용, 안 사용하고 있어 아직. 곧 이동하, 이동하고 있을 것이다. 이동할 것이다. 할지도 모른다 이겁니다. 곧 이동할지도 모른다가 뭐야? be ing가 하고 있다만 있는 게 아니죠. 할 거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럼 할 거다랑 할지도 모른다. 할, 할 것일지도 모른다 이런 뜻입니다. 추측. 이동할지도 모른다. 그냥 이렇게 해석하세요. 어디 안으로? 외부의 공간 안으로. 우주죠, 우주. 여기다 inner 쓰면 안 돼. Inner. 이 outer의 반대말은 inner. 내부의 공간입니다. 이건. 외부의 공간이니까 우주를 말하는 겁니다. 우주로 갈지도 모른다 이겁니다. 아직은 안 가. 내용일치 나옵니다. 한지 지금 우주로 갑니까? 안 갑니다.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나중에 갈 거야. 곧. 내용일치 주의하시고. 한국과 미국에서, 한국과 미국은, 이게 주어네요. 음. 한국과 미국은 뭐 하고 있다? 계획하고 있다. 뭐 하는 것을? 한지를 사용하는 것을 어디에다가? 로봇들, 로봇들과 spacecraft, 우주선. 로봇과 우주선의 한지를 사용하는 것. 뭘 통해서? Joint project. Joint는 여기 joint도 있고요. 다의어 또 나왔습니다. 다의어. Joint 아니야. 공동의, join에서 온 말입니다. 공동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떤 프로젝트인데? 나사에 의해서 지원받는, 지원받는, 나사에 의해서 지원을 받는 프로젝트. 이랬죠. 이랬죠. 음. 그 종이는, 한지는, 그 종이는 가, 가지고 있다 뭐를? 특별한 이 property 아까 뭐랬어? 속성, 부동산 아니고 속성들을 가지고 있다. 뭐 할 속성? 도와줄 속성. To 생략해도 됩니다. 뭐 하는 것을 도와줄. Protect A from B. Protect A from B. 이것도 외우라고 했죠. Stop A from B. Inhibit A from B. Keep A from B. A를 discourage.
A from B. A를 B로부터, A가 B 하는 걸 못하게 하다는 뜻이야. A를 B로부터 막는다. A가 B 하는 걸 못하게 하다. A를 B로부터 막는다. A가 B 하는 걸 못하게 하다. 뭐를 뭐로부터 막는다? 우주선과 우주선을 뭐로부터? 해를 주는 광선들로부터 막는 것을 도와줄 특별한 재료들이다. 소재들, 속성들을 가지고 있다. 태양의 광선. <clears throat> 태양의 해로운 광선들로부터 우주선을 보호하는 것을 도와줄 속성들, 특별한 속성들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해됐죠? From 써야 돼. A from B. <clears throat> 과학자들은 뭐 한다? 희망한다. 뭐 하는 것을. 사용하는 것을, 한지를 사용하는 것을 언제? 미래. 뭐를 위해서? 우주선을 위해서. 뭐야 이거? 우주선을 위해서. 우주선 탐사. 아, 우주 탐사도 있네요. <clears throat> 우주 탐사들을 위해서 미래에 한지를 사용하는 것을 희망한다. 이겁니다. 어. Sinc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산 이래로 쭉이 될 수 없는 이유는 현재 완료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때문에입니다. 이 since는. Since는 무슨 뜻? 때문에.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왜? 현재 완료가 아니잖아. 이래로 쭉이면 무조건 현재 완료. 아니면 때문에. 그것이 그 종이가 덜 어떻기 때문에. 덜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더 가볍기 때문에. 이랬죠? 덜 비싸고 더 가볍고. 덜 비싸고 더 가볍고. 뭐보다? 현재의란 뜻입니다. 현재의, 아니, 현재에 사용된 물질들보다. 현재에 사용된 물질들보다 더 가볍고 더 싸기 때문에. 이해되죠? 음. 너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처럼 듯이. 너가 볼 수 있듯이, 처럼 듯이입니다. 사람들은 keep ing. 계속 뭐뭐하다, 계속 뭐뭐하다, 계속 뭐뭐하다. 이해되죠? Keep, remain, stay, continue. Keep, remain, stay, continue. 네가 볼 수 있듯이 사람들은 계속 transforming 한다. 뭐 한다? 뭐 변형시킨다. 뭐를? 한지를 변형시킨다. 뭐를 위해서? 셀 수 없는 사용들을 위해서. 엄청난 사용들이죠. 응. To 쓰면 틀립니다.
Keep은 무조건 ing. To 쓰면 틀리고. To 쓰면 틀려. 자, 그것의 능력은, 그 한지의 능력은 뭐 할 능력? 적응하는 능력. 어디에 적응하는? 필요들. 뭐의 필요들? 모든 세대. 모든 세대의 필요들에 적응하는 그것의 능력은 수일치. have 쓰면 안 됩니다. 야기시켜왔다. 야기시키다. lead to. 뭐를 야기시켜왔다? revival. 부활. 부활을 야기시켜왔다. 뭐의 부활? 이 전통적인 능력의 부활. revival. 자, 이거는 시험에 나올 수 있죠. 여기도. 이게 뭐냐면은 adapt와 adopt를 구별하는 게 처음에 나와. Adapt는 적응하다는 뜻이고 얘는 적용하다입니다. 또는 채택하다. 또는 입양하다. 다르지? 그리고 얘는 adjust로 바꿀 수 있어요. Adjust. 적응하다. 적응하다. 바꿀 수 있다. 다른 거다. 얘 쓰면 안 된다. A를 쓰면, O를 쓰면 안 된다. 응. 이해됐죠? 그 다음에 lead to. 뭐야 이건? 소문자로 써야지. 명사가 나와야 돼. 같은 거여야 돼. Cause. Result in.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Contribute to. 마지막 bring about. 다 명사 나옵니다. 명사. 뭐뭐를 야기하다. 뭐뭐를 야기하다. 뭐뭐를 야기하다. 됐죠? 변, 이거 다 외워야 돼. 이거, 이거 별표. 자, 다 바꿔도 돼요. has caused to, 아니, has, to는 붙이면 안 되죠. has caused, has resulted in, has contributed to, 이렇게. 응. 됐죠? 모든 세대를 걸쳐서 다 이렇게 필요성에 적응하는 이 능력. 이게 잊혀져 버렸을 것 같은 전통적인 종이의 부활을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이해됐죠? 왜 그러면은 여기 이게 시험에 나올 수 있죠. 왜? 왜 이 종이들은 아직도, 왜 이 한지가, 왜? 왜 이 옛날 종이인 한지가 지금도 쓰임 받고 있다? 왜? 뭐다? 모든 필요들. 이게 뭐야? 뭐 있었어 아까? 스피커, 패션, 우주선 이런 게 필요들이란 거지. 여기에 뭐 할 수 있다? 다 어, 적응할 수 있다는 거야. 그걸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저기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됐죠? 응. 그래서 이게 지금도 쓰임받고 있는 요인. So long as, as long as랑 같은 뜻입니다. 주어가 동사하는 한, 주어가 동사하는 한. 한지가 또 continue, keep, remain, stay, continue. 계속 뭐 되는 한. Treasury, 뭐뭐를 소중히 또 다의어 나왔죠. Treasury 뭐야? 보물이란 뜻이 있고요. 이것만 알고 있으면 안 돼. 뭐뭐를 가치 있게 여기다. 한지가 계속 가치 있게 여겨지는 한, 여겨지는 한, be valued라고 써도 돼요. 가치 있게 여겨지는 한 있을 것이다가 아니고 없을 것이다지. No limit니까. 없을 것이다. 뭐가? 한계가 없을 것이다. 한계가. 한계가 없을 것이다. 제한이. Limit는 to를 데리고 와서 뭐뭐에 대한 한계 이렇게 씁니다. 뭐에 대한 한계가 없을 것이다. 얘도 별표. 뭐에 대한 한계? 어떻게 예, 음. 어떻게 그 한지가 즐겨질 건지에 대한 한계. 언제? 미래에. 어떻게 한지가, 여기 to 써야 돼. 어떻게 그것이 즐겨질 건지에 대한 한계가 없을 거다. 즉 미래에 뭘 만들지도 모른다. 엄청난 적응력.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에도 어, 이렇게 요거 요거 서술형 후보입니다. 됐죠? 그거
to의 to 뒤에 절이 있잖아요.
네, 전치사 뒤에 전치사 뒤에 뭘 수 있더라 써? 일반 명사, 대명사, 동명사, 더블유에이치 구, 더블유에이치절 다 올 수 있어요. 어. 이것도 명사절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 명사, 명사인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마지막으로 요거 필기 돼 있나 안 돼 있나 확인합니다. 가치 있느니 아까 뭐라 했죠? In valuable 가치 있는, 그 다음에 그냥 valuable 가치 있는, 그 다음에 unpriced 가치 있는, 그 다음에 이거 이걸 안 썼어. price less, priceless를 안 썼어. 얘가 가치 있는 다. 아까 이거 추가 안 했습니다. 이거 추가해주세요. priceless. 가치 없는은 뭐라 했어요? value less. 그 다음에 worth less는 가치가 없느냐. 얘는 가치가 없는, 가치가 있는. 가치가 없는, 가치가 있는. 이해됐죠? 끝!